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ight and Salt의 변화면입니다. 피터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전운이 감도는 이 시대에 평화는 어떻게 찾아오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난달이죠. 아메리카 대통령 트럼프가 국회에 백서를 제출했습니다. 거기에 아주 강력한 의조로 이제부터 중공을 전면적으로 파괴하겠다 하는 내용의 아주 구체적인 백서를 제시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 1979년부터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서 중국이 우리 개혁 개방을 도와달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도와줬는데, 중국은 그동안에 우리를 속이고 우리를 전면적으로 공격하고 이 자유세계의 평화와 질서를 공격해왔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여기에 대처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제시했습니다. 이 백서는 금방 바뀔 것이 아니고 국회에 제출한 것이기 때문에 어떤 정권이 들어서라도 그대로 계속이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평화, 전후 70년 동안 누리고 있는 이 평화는 엄청난 인류 역사상 최고의 가치를 가진 것입니다. 우리 인류들이 그저 침략하고 영토를 차지하고 압박하고 착취하고 하는 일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는지 모릅니다. 과학이 발전할수록 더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 모든 실패를 통해서 2차 대전 후에 미국이 인류가 건설해온 최고의 가치, 자유, 평등, 평화의 가치를 성경 위에 세운 가치를 전 세계에 전면적으로 공급하면서 법치주의를 통해서 이거 평화의 질서를 제공해 왔습니다. 여러분, 이건 참 우리가 고마워해야 할 일입니다. 미국의 질서는 인류가 패권을 다툰 지 가장 처음으로 다른 나라의 영토를 노리지 않는 그런 질서 가치였습니다. 그리고 인류에게 제공한 자유, 평화, 평등, 인권을 법으로 보장하는, 그 중에서도 자유를 최고의 가치로, 나의 자유뿐만 아니라 남의 자유까지도 최고의 가치로 법으로 보장하는 평화의 질서를 제공해 왔습니다.
기독교가 거의 절대 다수이면서도 모든 종교가 평등하게 자유를 누린다고 하는 법치로서 보장하는 그런 평화의 질서를 제공한 것입니다. 이것은 엄청난 자유의 평화를 제공했다. 그렇게 우리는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런 미국의 평화의 질서 안에서 중국이 도와달라고 했기 때문에 중국을 받아들였는데, 그 중국이 그동안에 자기들을 완전히 속이고 이 자유 자본주의 질서를 파괴하는 일로 나왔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온 세상을 이제 그렇게 바꿔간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동안에 수많은 도둑질을 하고 속임수를 하고 스파이를 통해서 이런 일들을 통해서 이제 막지 않으면 이건 완전히 우리가 볼모가 될 것이다. 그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이런 내용을 가지고 지난 8월 23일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중국과의 관계를 이제 완전히 끊겠다는 선언을 했습니다. 닉슨 도서관 앞에서 대중공 선전포고를 함으로써 완전히 이제 중공과 중국을 구분할 뿐만 아니라 중공을 파괴하겠다, 이렇게 나섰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말하기를 중공은 자기 자신을 만들고 창조해준 가족과 주인을 물어뜯는 괴물 프랑켄스타인이 되었다. 프랑켄스타인이 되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중국의 공산당을 무너뜨리지 않으면 얼마 후에는 우리 아이들이 그들의 지배를 받게 될 것이다. 그렇게까지 선언을 했습니다. 여러분, 프랑켄슈타인이라는 책을 여러분들 읽어보셨습니까? 이건 사실 놀랍게도 초판이 나온 것은 202년 전에 나온 것입니다. 205년 전부터 202년 전 사이에 출판이 돼서 나온 것이니까 1818년 얼마나 오래됐습니까? 그런데 이게 SF 영화나 문학의 시조라고까지 불릴 만큼 그렇게 유명하게 되었습니다. 저자 메리 셸리가 어느 날 남편 퍼시와 바이런, 시인 바이런의 대화를 듣는 가운데서 갈바니즘이라고 하는 과학적인 이야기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갈바니즘이라고 하는 것은 죽은 개구리 뒷다리가 전기 자극을 받고 꿈틀거리는 것을 발견한 갈바니의 실험에서 유래한 말인데, 그날 밤에 이 셸리는 꿈을 꿉니다. 꿈속에서 어떤 과학도가 자기가 만든 엄청난 죽은 시체 괴물 앞에서 무릎을 꿇고 있는 모습, 이걸 토대로 해서 이렇게 프랑켄슈타인이라는 책을 집필했다고 합니다. 공상과학 소설을 집필했다고 하는데, 참 이것은 복제인간이 나오기도 전에 어떻게 그런 비슷한 것을 상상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 인간이 창조주가 지으신 그 한계를 엿보고 그 영역을 엿보고 인간이 인간을 복제해서 만드는 것을 벌써 이때 상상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프랑켄슈타인 이 이야기는 창조자의 영역이지만은 어떤 과학도가 이런 전기 자극을 통해서 모든 것을 한번 생명을 마음대로 주물러 보겠다고 생각하고 무덤을 파고 무덤을 파서 많은 시체들을 모아가지고 그것을 꾸미고 연결해가지고 한 3m 가깝게 되는 괴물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기 자극을 주고 해가지고 이게 괴물이 됐는데 이게 이제 사람같이 돼서 나타났는데 보니까 엄청나게 흉측하고 무섭고 보잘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걸 두고 그냥 책임을 지지 않고 도망을 쳐버립니다. 이 프랑켄슈타인 괴물은 본래 이름도 없는 것인데 과학자 이름을 따서 이렇게 부르게 됐죠. 이 괴물은 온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자기의 창조주를 찾다가 결국 찾아서 오는데, 그래 만나서 보지만은 역시 버림을 받습니다. 나에게, 그러니까 이 원망에 쌓이고 증오에 쌓여가지고 버림받은 이 괴물이 과학자의 이 자기를 만든 사람들의 주위의 사람들 하나씩 죽이기 시작합니다. 저주하고 죽이기, 증오심에 불타서 결국은 그러다가 다시 만나가지고 나를 사랑해 줄 수 있는 나의 반려자를 한 사람 더 만들어주면, 하나만 더 만들어주면 내가 평생 인간을 괴롭히지 않고 인간에게 나타나지 않겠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지. 그래서 그렇게 하겠다고 했지만은 나중에 생각해 보니 이런 괴물을 또 하나 만든다는 그 책임이 무겁기 때문에 결국 거절합니다. 이 프랑켄슈타인 괴물은 계속 그 주위에 자기를 만든 이 과학자의 주위의 사람들을 죽이고 그 아내까지 죽이고 마지막에 그런 결과 책임을 느끼니 과학도가 결국은 이 만든 괴물을 찾아서 없애기 위해서 찾아가다가 북극으로 가다가 어떠다가 하면서 이제 결국 지쳐서 죽고, 그것을 발견한 이 괴물은 가책을 느끼고 영원히 물에 빠져서 북극물에 빠져서 사라지는 것으로 이야기가 끝납니다. 여러분, 지금 세계는 프랑켄슈타인의 전쟁 기운으로 온 세계가 지금 들떠 있습니다. 트럼프 백서, 폼페이오 국무장관의 중공 파괴의 선전포고, 이걸 통해서 지금 일촉즉발의 기운이 온 세계를 감돌고 있습니다. 여러분, 홍콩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직접 피해를 입고 있지요. 그 약속을 50년 그 얼마 앞당겨 가지고 본토화하고, 그 다음에 대만이 언제 공격을 받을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대만이 금방이라도 공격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신장 위굴르는 100만이라고 하는 강제 수용소에 수용되어 있다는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지금 북조선에서 전쟁 기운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 남태평양 거기에는 지금 전쟁 기운이 언제든지 있습니다. 한국, 인도 국경 지역에서 지금 전쟁이 일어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언제 어떻게 터질 줄 모릅니다. 이미 중국은 미사일을 발사하고 그런 위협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여러분, 전쟁이 일단 일어나면 계시록을 보면 수억, 25억이라고 계산할 수 있을 만큼 묵시록에, 성경의 묵시록에는 마지막 전쟁은 그렇게 엄청난 피해가 나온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세계대전이 일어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것으로 또 인류가 완전히 문명이 멸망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때 우리는 어떤 평화를 가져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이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입니다. 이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가 주는 하나님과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과의 평화를 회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과 우리 사이 엄청난 증오와 고통과 죄와 사막과 어두움과 저주와 지옥의 그 모든 고통을 제거하시고 창조주와 우리 사이에 평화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끼치노라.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마음에 염려하지도 말라. 내가 주는 평안을 받아라. 그렇게 선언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그가 주신 평안은 어떤 평안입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와 저주와 지옥과 고통과 원망과 이 모든 것을 제거해 주신 평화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사랑을 회복해 주신 평화입니다. 창조주와 우리의 사랑 어떻게 회복하셨습니까? 우리의 받은 저주와 원망과 고통과 증오와 그런 모든 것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지시고 그 저주와 형벌을 대신 받고 지옥에까지 가셔서 고통을 다시 다 처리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영원히 사는 사랑의 부활을 다시 하시고, 그리고 믿는 모든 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낙원과 마음의 참 평안과 죄의 용서, 속죄와 사랑을 회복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항상 이 교회당이나 세상 병원이나 이런 데서 볼 수 있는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지시고 그 형틀을 위해서 나의 속죄와 저주를 없애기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믿는 자는 영생을 얻고 영원한 형벌을 받지 아니하고 지옥에서 건짐을 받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과의 참 평화를 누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나에게 와서 쉼을 얻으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주 좋아하는 노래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암스트롱이 부른 노래입니다. 암스트롱은 What a Wonderful World라는 노래를 사랑을, 평화를 기원하면서 불렀습니다. 작가가 베트남 전쟁의 참상을 보면서 평화가 오기를 기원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쓴 작품을 암스트롱이 아, 너무 아름다운 세상이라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평화를 찾고 이 미국의 정신이라고도 하는 이 암스트롱의 What a Wonderful World를 들으면서 예수여, 창조주와 나의 화목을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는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I see trees of green, red roses too. I see them bloom for me and you. And I think to myself, WhataWoderfulWorld.
I see skies of blue and clouds of white, the bright blessed day, dark sacred night, and I think to myself, WhataWoderfulWorld. The color of the rainbow, so pretty in the sky, and also on the faces of people going by. I see friends shaking hands, saying, how do you do? They are really saying, I love you. I hear babies cry, watch them grow. They learn much more than I'll ever know. And I think to myself, WhataWoderfulWorld. I think to myself, WhataWoderfulWorld.